흘러라. 황금의 피여.
황금의 피여.
들끓는 한 줄기 강물이 되어 영웅의 후예에게 흘러가라.
신들의 비문에 흘러가라. 황금의 고치 아글라이아.
금실을 아글라이아.
그대는, 거룩한, 실금을 쓰다듬으며
그대는 거룩한 도시의 실금을 쓰다듬으며 문명의 소리에 귀 기울여라.
삼성의 신이 무수한 문을 넘나들며 우주의 전하리라.
삼성의 전달자가 무수한 문을 넘나들며 백개의 소식을 전하리라.
이성의 아낙사고라스.
오대한 그의 학식은 신앙을 정면으로 반박하고 살신의 파도를 일으키리라.
그의 학식은 세계를 정면으로 반박하고 각성의 파도를 일으키리라.
새벽과 황혼을 가르는 사제를 하늘이 잠에서 깨어난 그녀의 침대가 되게
찾아가 하늘이 침대가 되게 하여라.
불사의 마이데이모스
그를 그를 돌아오게 하라.
그가 크렘노스의 적국의 왕을
크렘노스의 영혼으로 적국의 왕을 꿰뚫을 테니 변화의 동전 사이퍼라.
발빠른 그녀를
머물게 하여 멈춘 운명이 흐르게 하라.
멈춘 시간이 흐르게 하라. 그리고 어둠의 손을 모시는 저승 강의 그녀에게 포옹의 권리를 부여한다면 싸늘한 죽음 또한 손끝에서 사그라들리라.
아스토리스 저승강의 주인 받았으니 따뜻한 새 생명 또한 손끝에서 피어나리라. 그대는 영원 충만의 그대는
그대는 듣게 되리 폭풍 속에서 메아리치는 심해의 소리를 그대는 보게 되리 밤의 장막 아래 찾아오는 이방인
영원한 밤의 장막을
여정의 끝자락에서 지난날의 기타는 전부 몰락
대지의 끝으로 향하고
새로 등극한 이름 없는 왕은 무수한 영웅들과
무수한 영웅들과 함께 구세의 위협을 이루리라.
위협을 이루리라. 난 머나먼 미래를
머나먼 과거를 보았으며 뜨거운 태양은 사람들의 족적을 각인했다.
태양은 사람들의 족적을
황금의 후예라 칭하는 인간들이 신들의 불씨를 반환하고 다시금 천지를 지탱했다.
황금의 후예라 칭하는 인간들이 불씨를 취하고 다시금 천지를 지탱할 것이다.
불을 쫓는다는 건 무언가를 계속 잃어가는 여정이고 그 모든 것 목숨 또한 보잘것없다고 할 수 있다.
계속 그 모든 것 중 보잘것없다고 할 수 있다.
물론
물론 우리가 불 속에
우리가 불 속에 뛰어드는 이유는 창세의 서사시의 서막을 여는 한 획을 긋기 위함일 뿐이다.
한 획을 긋기 위함일 뿐이다.
당연하죠. 분명 이전과는 다른 낭만적인 이야기일 거예요. 너도 그렇게 생각하지? 나도 그렇게 생각하지?